이쁜아, 널 처음 본 그날이 떠오르는구나. 모견을 나눈 공장에서 왔다던 너는 겁이 많은 아이였지. 너무 말라서 만지기도 무서웠던 그날이 아직도 기억나. 검정털에 큰 눈, 까만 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너를 만남에 엄마는 지금도 하늘에 감사하며 살아간단다. 지난 시월 떨어지는 낙엽 사이로 숨이 넘어가던 너는 결국 좋아하는 꽃냄새를 맡지 못하고 엄마 곁을 떠났지. 꽃이 만개한 이번 봄날 자주 가던 공원에 널 뿌렸단다. 헷갈리지 말고 꼭 엄마랑 자주 갔던 양산 호수공원으로 와. 엄마는 항상 달이와 함께하던 순간에 멈춰서 기다릴게. 마지막 순간 이쁜 큰 눈에 담았던 달로 빛나줘. 나쁘고 힘든 기억은 모두 잊어버리고 좋은 기억만 가져가. 육 년을 엄마랑 함께 놀아줘서 고맙고 또 고마워. 먼 훗날 우리 다시 만나면 절대 헤어지지 말고 함께하자. 내 보물, 내 사랑, 내 심장, 달아. 보고 싶다. 사랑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 달이를 사랑하는 엄마가.